皆さん 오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의 인기 배우가 인터넷으로 라이브 전송한 동영상이 화제가 되었답니다. 이 배우가 누구인지 화면을 보는 것만으로도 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일본어 공부를 위해 일본 드라마를 꽤 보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가나쌤이 직접 dictation에서 일본어 반복 듣기 연습용으로 제작한 동영상 강좌를 같이 공부하시겠습니까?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이 배우에 대해서는 다음에 자세한 소개 동영상을 제작해서 포스팅할 것을 약속드리고 배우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뉴스 단어를 제공합니다. 사토 타케루, 사토 타케루 천구백팔십구 년 삼월 이십이일에 태어난 일본 배우로 이천이십 년 일 분기 드라마 사랑은 계속될거야어디까지나 고이와 츠즈쿠요 도코마데모에서 츤데레 의사 역할로 인기 상한가인 배우입니다. 뉴스 단어 첫 번째 話題 화제입니다. 라이브 配信, 라이브 전송, 인터넷을 통한 어, 동영상 전송이 되겠죠. 意外な 의외의 이쯤에 일면, 보통 사람들이 못 봤던 그런 한 면을 말하는 겁니다. 連発 연발, 俳優 배우, 今月 이달, 이번 달을 말하는 거고요. ふつか 이틀째, 이일을 뜻합니다. 行う 행하다, 실시하다. 이 동사에 대한 추가 설명 또 이어서 계속 설명하겠습니다. 일본 동사는 활용이 있습니다. 바로 과거 활용, 行う의 과거 활용은 行った, 그래서 행했다, 실시했다. 今, 지금, 현재. 大きだ 그러면 크다, 나 형용사입니다. 理由, 이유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さっぱりとする 산뜻하게 하다. 그래서 短髪姿, 짧은 머리카락 모습이 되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イメチェ는 이미지 체인지를 뜻합니다. 見る, 무엇 무엇을 보다. 見た, 보다의 과거 활용, 보았다가 되겠습니다. ファン, 팬을 뜻하고요. イケメン, 인기남을 뜻합니다. ますます 부사로 점점의 뜻이 되겠고요. かっこいい, 그럼 주로 남자에게 사용되는 단어로 멋있다, 멋지다.
かっこよくない 그러면 멋지지 않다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瞬間 순간, 絶賛 칭찬, 아주 많은 칭찬을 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嵐 폭풍의 의미가 되겠고요. 단어 설명은 뒤에서 계속됩니다. 핸드폰, 컴퓨터에 저장하고 반복 읽기 하시기 바랍니다. 일본어 가오나시나쌤이 편집 제공하는 일본어 공부를 위한 반복 듣기 연습용 일본 뉴스 일한자막 동영상 강좌입니다. 일본어 공부용 동영상이므로 동영상 강좌에 대한 악성 댓글은 부디 삼가해 주시고 좋아요, 공유 버튼 누르기, 질문, 선풀은 대환영입니다. JLPT, EJU와 같은 일본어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과 회화 실력을 회화 실력 향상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듣기 연습용으로 일가나쌤이 강력하게 추천하는 강좌입니다. 귀로 들리는 뉴스의 기사문이 히라가나, 한자어 병기 히라가나, 한글 자막 순서로 구성된 반복학습용 일본어 듣기 강좌입니다. 뉴스 방송사에 따라 영상 뉴스에 따르는 문장 기사문이 거의 없는 경우는 일가나쌤이 직접 dictation 편집해서 동영상 강좌로 제공합니다. 일본어 문장은 우리 한글과 달리 띄어쓰기가 없지만 여러분이 보기 편하게 히라가나 자막 부분만 띄어쓰기를 했습니다. 일가나쌤의 유료 수강생에게 제공하는 JLPT 단계별 단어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받아 수시로 읽는 연습을 하는 것도 시험과 회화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제 정확한 발음의 아나운서 음성을 들으며 히라가나만으로 구성된 자막을 눈으로 확인하세요. 음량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俳優の佐藤健さんが今月ふつかに行ったライブ配信が今大きな話題に。その理由はこちら。さっぱりとした短髪姿に、これを見たファンは、イケメンがますますイケメンに、かっこよくない瞬間がないと絶賛の嵐。またライブ配信中、ファンからの質問コーナーで、好きな家事はと聞かれた佐藤さん、その驚きの答えが。